명태균 증인은 대통령실의 국회의원 선거 개입 의혹을 밝혀내기 위한 핵심 증인임에도 불구하고 국정감사에 불출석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법원의 판결로도 알 수 있듯이 수사 중이라도 선서 증언 거부는 할 수 있지만 증언 거부를 할 수 있는 전제가 될 뿐 증인으로서 출석 자체를 거부할 수 있는 정당한 이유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고 할 것입니다. 이에 두 명의 증인에 대해서 동행명령장을 발부하여 오늘 감사장에 출석시키고자 하는데 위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그럼 자, 감, 잠시 감사를 중지하고 전체회의를 개최해서 동행명령장 발부하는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사백십팔 회 국회 정기회 제오 차 행정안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곧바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년 국정감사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우리 위원회가 의결한 오늘 국정감사 출석 대상 증인 중 정당한 이유 없이 불출석한 김영선 증인, 명태균 증인 이상 두 명에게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육 조의 규정에 따라 이곳 국정감사장으로 동행할 것을 명령하기 위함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고 오늘 국정감사에 불출석한 김영선 증인, 명태균 증인 이상 두 명의 증인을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이곳 행정안전위원회 전체회의장으로 동행할 것을 명령코자 하는데 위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위원들 간의 의견이 나뉨으로 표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결은 국회법 칠십일 조와 백십이 조에 따라서 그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부된 증인 명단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의원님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하시는 의원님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집계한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면 재적위원 이십이 인 중 출석 이십일 인, 찬성 십사 인, 반대 칠 인으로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년 국정감사 증인에 관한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동행명령장을 집행토록 하겠습니다. 국회 경위 직원들은 위원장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은 현 시간부로 국정감사에 증인을 출석시키기 위한 동행명령장을 발부합니다. 국회 경위께서는 김영선 증인과 명태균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을 즉각 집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경위 여러분과 입법조사관 여러분께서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 불출석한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이 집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집행해 주십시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